저는 입체와 설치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 유리성입니다. 저는 주로 사물을 통해서 생경하게 감각되는 이미지를 충돌시키거나 중첩시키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맞벌이셔가지고 집에서 혼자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뭔가 지루하고 긴 시간을 집에 있는 안 쓰는 물건이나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뭔가 만들고 그리면서 그 기나긴 시간을 보내서 사실 지금과 비슷한 생활을 했던 게 어, 영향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딱히 뭔가 준비를 하진 않는데 일상 속에서 뭔가 제가 특별하게 생각되거나 그런 감정들을 좀 메모장에 계속 틈틈이 기록을 하고 그거를 나중에 한꺼번에 펼쳐서 어, 이런 거를 내가 왜 생각했지 하면서 좀 이유를 물으면서 그와 관련된 뭔가 서적이나 이런 걸 찾아보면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항상 일정한 시간에 와서 작업실에서 약간 출근 퇴근처럼 보내는 것 같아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항상 작업실에 있는 게 저만의 루틴입니다. 제가 고양시에 예전에 살았었는데 좀 많이 변해서 그 부분이 좀 낯설기도 하고 또 익숙한 모습이 있으면 좀 반갑기도 하는데 이 공간이 호수공원 안에 있다 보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보내면서 시간을 보내고 또 자연물도 수집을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는 제품 디자인을 했어서 좀 실용적이고 필요로 하는 물건들을 주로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좀 화폐 가치에서 벗어나 믿음을 물질한 사물이나 이미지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믿음을 물질한 사물들이 사실 견고해 보이지만 문화 시대에 따라서 그 가치를 상실하거나 정반대의 의미를 띨 때도 있어요. 그런 점이 사실 믿음의 실체가 굉장히 유동적이라는 생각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들은 믿음을 부여하고자 하고 사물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이야기를 덧붙여서 사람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런 행위가 반복되는 이유는 어, 유한한 인간이 가지는 어떤 불안이라는 감정이 내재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거의 무한에 가까운 사물들에게 기대어 위안을 얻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 작업 안에 등장하는 어떤 사물이나 그거를 뒷받침해주는 믿음을 부여하는 마음들은 결론적으로는 또 인간의 본능, 그리고 불안, 이런 감정들을 나타내기 위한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제가 출산과 육아 과정을 겪으면서 느꼈던 감정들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좀 돌봄의 역할을 맡게 되면서 어떤 전에는 느껴지지 못했던 그런 통제와 가까운 완벽한 보호를 이루, 이루고자 했던 그런 욕망? 하지만 거기서 좌절되는 어떤 무기력함. 그에 반해서 자유롭게 계속 움직이고 싶은 아이들의 어떤 탐험심? 그런 놀이와 관련된 행동들이 어떤 제 머릿속에서 보호와 자유라는 두 가지의 상반된 개념들이 어떤 엇나가듯이 계속 아이러니하게 공존하는 상황을 작업을 통해서 담아내고자 했던 게 이번 전시예요. 그래서 이번 전시 작품에서 사실 처음에 관객들이 보시게 되는 거는 침대 형상을 한 작업인데, 그 작업 또한 어떤 깜깜한 밤에 저도 자야 하니까 아이를 지켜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아기를 지켜주는 침대가 밤 동안은 되게 성스러운 성당으로 여겨지거나, 이제 그 당시에는 코로나가 유행이었어서 저랑 아이와 같이 외출을 하게 되면은 저는 어떻게 보면 날카로운 철조망 같이 뻣뻣하게 서 있는데 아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유롭게 지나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아이에게 느끼는 그런 이상한 유희적인 감정? 그리고 또 저의 감정들이 좀 모순적으로 느껴지면서 이런 경험들을 사실, 어, 작업을 통해서 담아내고자 하였습니다. 어, 제가 좀 경직되고 좀 모노톤의 컬러로 작업을 했다면 그건 아마 저의 감정일 거고, 이제 좀 아이의 유희적인 행위나 감정들이 저의 감정에 덧대어지면서 이전 작업보다는 좀 다채로운 색깔이나 소재들을 많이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해움이라는 공간이 좀 경직되기보다는 좀 자유로운 공간이에요. 어, 좀 변화가 많은 공간이고 굉장히 융통성이 있는 공간이어서 좀 작가들에게 다른 기관에 비해서 좀 압박을 준다거나 이런 게 없어서 좀 자유롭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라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요. 사실 이 공간이 많이 크진 않아요. 좀 작을 수는 있는데 사실 그래서 다른 작가님들과 좀 가까이 친밀하게 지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